대우조선해양에서 간판을 바꿔 단 한화오션이 군함 시장의 라이벌인 현대중공업을 누르고 우리 해군의 차세대 호위함 건조 사업을 수주했습니다. 이름을 바꾸고 나선 첫 대결에서 승리하면서 앞으로 예정된 수주전에서도 유리한 고지에 올라섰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김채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방위사업청은 오늘 울산급 배치 삼 사업의 마지막 물량인 오, 육 번함 건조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화오션을 선정했습니다. 정부 관계자는 지난달 말 입찰 마감 후 제안서 검토, 현장 실사 등을 거쳐 한화오션을 우선 협상자로 선정했다며 이의 신청이 없으면 한화오션과 계약을 체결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번 수주전은 불과 영 점 일사 점 차이로 승부가 갈렸습니다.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불공정 행위 이력에 따라 받게 된 벌점이 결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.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기술력 등 전체 평가에서는 한화오션보다 앞섰지만 벌점 일 점 팔 점을 받게 되면서 순위가 뒤집혔습니다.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앞서 한화오션의 케이디디엑스 자료를 불법 촬영한 혐의로 지난해 유죄 판결을 받으면서 삼 년간 수주전에서 벌점 일 점 팔 점이 유지됩니다. 한화오션은 출범 후 첫 수주전에서 승기를 잡으면서 수상함 명가 재건에 첫 발을 내딛게 됐습니다. 한화오션이 수상함 수주에 성공한 건 이천십팔 년 이후 오 년 만입니다. 양사는 내년 차세대 한국형 구축함 사업에서 다시 맞붙게 됩니다. 총 칠조 팔천억 원 규모의 케이디디엑스는 선체부터 각종 무장까지 국내 기술로 만드는 첫 국산 구축함 사업입니다. 이번 수주로 한화오션이 먼저 유리한 발판을 마련했다는 분석입니다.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역시 기술력 우위를 자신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양사 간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. 한국경제티비 김채연입니다.